안녕하세요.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입니다. 여기는 잠실입니다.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요즘에는 뭐 날씨가 뭐 아침, 저녁, 낮에 뭐 차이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주위에 여러분들이 지금 감기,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직 뭐 코로나, 뭐 감기라고 그러는데 코로나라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기침이 굉장히 심하고 몸살처럼 그렇게 하고 이제 너무 심하면은 소생하기가 굉장히 힘이 드시니까 감기에 특별히 유의하시고 신경을 많이 쓰도록 하십시오, 여러분. 자, 오늘은 돼지띠, 토끼띠, 양띠, 네, 삼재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홍수 대행매기, 그 다음에 삼재풀이 액매기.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이제 봤을 때 제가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과 좀 저희 더불어 가기 위해서 이제 삼재 팔란, 삼재가 드는 삼재죠. 드는 삼재. 그 다음에 나가는 삼재도 있어요. 요번에 나가는 삼재도, 그러니까 생일달에 다 띠가 뭐 정월달에 뭐 삼재풀이 하면 되지요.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정월달이 문제가 아니고요. 이제 모르시고 계시는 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자기가 뭐 내년에 삼재가 들어온다. 2025년도에 내가 양띠다. 양띠인데 생일이 5월달이다. 벌써 들어오신 거예요. 그런 분들은 생일달에 따라서 삼재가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깔려있는 게 1년이고 나가는 삼재에 또 까는 게 또 1년입니다. 거의. 그래서 5년을 보시면 돼요. 5년. 내가 삼재만 딱 들어와가지고 그때만 삼재가 아닙니다. 벌써 밑바닥에 깔고 들어와요. 깔고 들어오면 벌써 휘청휘청하죠. 벌써 밑바닥에 까니까 어때요? 쿨렁쿨렁쿨렁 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럴 때 자기가 생일달이면은 얼른 삼재풀이 액매기, 도액매기, 그 다음에 홍수매기도 있지만은, 그 다음에 이제 뭐 삼재가 딱 들어온 게 아니고 자기의 띠에 맞게끔 또 이제 아홉수도 들어오시는 분이 있고, 또 이제 대수대명 하셔야 될 분도 계시고, 여기에 이제 본인의 나이에 따라서 다 틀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우리는 이제 대행사를 합니다. 그래서 참여를 하시면 되고요. 지금부터 접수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접수를 받고 이것을 이제 접수를 받는 순간에 입재를 딱 들어가죠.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아침 저녁으로 축원해드리고 계속 이제 할 때까지, 네, 하실 때까지. 그래서 해놓으시면 일단은 누군가가 기도를 해준다는 거, 그거는 굉장히 크나큰 거죠. 네, 그렇게 해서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돼지띠들은 뱀띠 해운년이잖아요. 이제 내가 용어를 하면 잘 못 알아들으실 것 같아가지고 뱀띠 해운년이라서, 네, 상극이죠. 상극. 이 돼지띠들 굉장히 나쁩니다. 내년에.
극과 극이고 상극이고, 네, 되는 것보다 안 되십니다. 이게 합의가 맞아야지 모든 거는 다 되잖아요. 근데 극과 극이야. 극과 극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위에다가 결혼치기예요. 그러면은 이게 극과 극이면은 모든 만사가 되질 않는다. 상충이 끼는 거죠. 세 개의 충. 세 개의 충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 성사를 이룰 수 있는 뭐 사업, 영업, 장사, 성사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힘이 든다. 그리고 내가 굉장히 답답하다. 벌써 인간을 벌써 칼처럼 딱 끊어요. 벌써 끊어집니다, 이게. 돼지띠들은. 그래서 충살이 끼었기 때문에 굉장히, 그러니까 미리미리 빨리빨리 하셔야 돼요. 하신 뭐 내가 해야 될 일을 내년로 미룬다 그러지 마시고 무엇을 결정을 한 게 있으시면 미리 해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달달이 이제 생일달에 틀려서 내가 이제 삼재가 들어오시는 분은 벌써 지났구나 그런 분들은 빨리 삼재풀이 액매기, 그 다음에 충살소멸. 돼지띠들은 충살소멸을 꼭 하셔야 돼요. 돼지띠 분들은 삼재와 충살이 들어왔으니까 삼재풀이 액매기, 도액매기, 그 다음에 홍수 도액매기, 애군, 액사를 얘기하는 거예요. 나쁜 애군을 달달이 네, 소멸을 한다. 그래서 홍수마귀라고 합니다. 그래서 홍수맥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이제 젖히고 가는 거죠. 그러니까 12달을 네, 한 달 한 달 한 달 전부 다 나쁜 애군을 젖혀서 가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굉장히 수월하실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충살 소멸을 꼭 하셔야 돼요. 충살 소멸. 그래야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진짜 아주 내가 운기가 좋아도 될까 말까 하는데 충살까지 있고 삼재, <laughs> 들삼재에다가 악삼재에다가 <laughs> 네, 충살에다가 아주 치고 바람이 해오리 바람이 아니고요. 찌맘입니다. 찌맘. 네, 그런 아주 무서운 해오리 바람이 불었다, 이제 뭐 강풍이 불었다, 뭐 했다, 찌마미가 이제 불어버리면 이제 큰일 나죠. 그래서 금전도 나가라, 인간도 나가라, 네, 모든 만사가 되길 하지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돼지띠들 봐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 토끼분들은 조금 낫죠. 네, 이분들은 삼재면서도 조금 나은데 이제 악삼재는 아닙니다. 악삼재는 아니니까 삼재풀이 액매기, 도액매기 뭐 이런 거를 좀 하시고 대수대명도 보내시고 이렇게 가셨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양띠. 양띠분들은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이게 삼재가 들어오면은요 벌써 깔고 들고 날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삼재, 이제 나가는 삼재는 무슨 띠예요? 신자진입니다. 그죠? 네, 나가는 삼재도 그냥 나가지 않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치고 나가면서 들고 하면서 집안에 이제 뭐 이거 식구들이라든가 뭐 자손이라든가 만약에 형제일신이라든가 집안에 이제 나가는 삼재가 있고 드는 삼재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치고 받고 해가지고 큰 아주 나쁜 액운이 네, 무진장 많습니다. 그럴 때는 이럴 때는요, 삼재풀이를 뭐 나가는 삼재를 뭐 이거 오래 했다 하더라도 나가는 삼재를 이렇게 같이 들어오시는 분하고 그게 부닥쳐가지고 파가 나버려요. 파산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요럴 때는 같이 해주는 게 네, 아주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해서 꼭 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굉장히 삼재가 자기 생일달에, 본인의 생일달에 벌써 삼재가 들어왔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기 삼재풀이 액매기, 그 다음에 행사를 지금 2025년도 네, 행사를 지금서부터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재 하실 분들은 네, 전화 주셔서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삼재가 벌써 들면은요, 마음도 몸도 만사가 조금 여러 물어 어디서 치고 들어올지 모르니까 삼재 들면은요 어디서 치고 들어올지 몰라요. 그래서 매사에 잘하는 것 같으면서도 툭 들어오는 거죠. 툭 들어오면은 뭐 그게 요만한 게요 굉장히 커져갖고 회오리 바람을 일으키죠. 그래서 삼재가 무섭고 두렵다라는 뜻이에요. 나는 뭐 삼재가 들 때면 뭐 가만히 있어도 막 나쁜 액운이 막 너무 나쁜 게 많아서 나는 삼재 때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 이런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우리가 어떻게 해요? 네, 활동을 해야 되고 또 집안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숨을 쉬고 살아가면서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거를 이제 자꾸만 이제 액운 액살, 그 다음에 삼재풀이 액매기, 상충살, 풍파, 풍진, 네, 그 다음에 대수대명, 이런 거를 전부 다 젖히고 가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화이팅 하시고요. 이 삼재분 드는 것들은 꼭 내가 삼재 드는 것만큼 네, 아주 힘이 들고 네, 버겁습니다. 진짜 버거워요. <laughs> 버겁고 접수하세요. 2025년도 접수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접수하시고 접수하시면서 입재가 딱 들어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삼재풀이 액맥이 계속 축원해서 가니까 아침 저녁으로. 네, 자, 감사합니다. 천지신명 천상장군 김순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